네, 오늘은 사무엘하 십삼 장 말씀인데, 사무엘하 십삼 장은 어, 다윗 왕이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 집안의 칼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실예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개인적으로 보면 자식들 문제이기도 하고, 또 이 왕실의 이야기로 본다고 한다면 어, 자, 자식들 간에, 왕자들 간에 왕권을 누가 이을 것인지의 왕권 다툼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윗에게는 아들들이, 부인들이 많았고 아들들이 많았습니다. 뭐 헤브론에서 다섯, 그리고 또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와가지고 또 한 열한 명, 그래 그렇게 소개된 아들들만 열, 그럼 열여섯 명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솔로몬을 또 낳았으니까 열일곱, 뭐 대충 봐도 그 정도 되는 자녀들의 숫자를 가지고 있었고 아마 그 이상일 겁니다. 거기에 소개되지 않은, 여기에 나타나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일단 다윗의 장자는 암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왕세자라고 할 수 있는 암논의, 암논의 어떤 그 잘못된, 잘못된 왕자로서의 행실을 통해서 결국 그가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오늘 말씀의 소재로 나타나 있습니다. 둘째는 길르압이고 이 셋째가 이 압살롬입니다. 근데 압살롬이라는 사람은 아주 굉장히 용모가 빼어나고, 그러니까 그 다말도, 그 누이 다말도 아름다웠지만 압살롬도 아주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고 머리카락도 아주 풍성하고 길고 그야말로 멋진 그런 외모를 가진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네 번째가 이제 아도니아인데 나중에 솔로몬과 함께 왕위 다툼을 하게 되는 그런 관계. 길르압은 별로 왕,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압살롬은 아주 그게 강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장자 암논 죽었지, 나중에 이제 결국 압살롬 죽지, 그러니까 이제 아도니야가 자, 자기 차례가 돼서 그가 왕위를 얻으려고 했지만 다윗 왕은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라는 유지를 남겨서 결국 솔로몬이 왕위를 잇게 되는 거예요. 이 왕실의 이야기는 항상 우리에게 흥미진진한 이야기이고요. 그 왕실의 이야기가 곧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드라마의 소재는 항상 왕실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왕자 공주의 얘기가 우리네 이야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네 얘기는 너무 평범해서 그 말거리가 되지를 못하지만 왕실의 이야기는 항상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흥미진진한 이야기거리가 되기 때문에 드라마의 소재나 또 소설의 소재나 이런 것들이 되곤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 부인들과 그리고 또 거기에서 낳은 그 배다른 형제들 사이에 왕위를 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하는 그런 관계의 구도를 우리가 이 배경으로 두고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암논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책사, 이 책사라고 하는데 암논보다도 말씀을 읽어보면 요나답이 더 나빠요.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왜냐하면 그걸 뒤에서 조장하고 있다는 거. 왕자들끼리 이렇게 해서 서로 싸우게 하고, 어떻게 보면 요나답도 어떤 편에 서가지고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고 그냥 표면적인 얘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데, 암논이 다말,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아주 연모했어요. 너무 그 여인이 탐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뭐 이렇게 여기에 지금 깔려있는 이 암논이라는 사람의 인물이 자기는 왕세자기 때문에 못할 게 없다, 이런 어떤 자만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라는 제도의 맹점이에요. 맹점, 단점. 권력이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된 생각을 가지면 온갖 못된 짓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은 책임감을 가지고 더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하려는 스스로의 하나님 앞에 통제되는 것이 없다면 그 권력은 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왕의 제도가 가지고 있는 문제죠. 이 왕세자도 다른 여자 같았으면 젠작 뭐 자기 뜻대로 했을 텐데 이 압살롬의 누이는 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눈치가 보이고 또 압살롬이 보통 이렇게 좀 범상한 또 경쟁 구도에 있는 또 힘이 있는 그런 집안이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했을 때 요나답이라는 책사가 병저 누운 채 하다가 왕이 병문안을 오거든 저 누이 다말이 와서 음식을 내게 이렇게 차려주면 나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라. 그러면 안 들어주겠느냐. 그때 어떻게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못된 음모, 술수를 가르쳐 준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했더니 왕이 허락하게 됐고, 어, 다말은 순수한 마음에서 아, 오라버니를 위해서 과자 두어 개 구워서 해주면 뭐 낫는다고 하니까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음식을 잘 만들어서 갖다 이렇게 드시라고 하니까 아, 안 먹어요.
그러면서 사람들 다 나가라고 하고 침실로 불러서 결국은 에, 들어와서 강제로 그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율법을 어긴 거죠. 간음하지 말라 하는 이런 말씀을 어기게 된 거예요. 그리고 더 나쁜 것은 이제 뭐냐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여인을 냉차게 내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말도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 왕에게 가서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왕에게 가서 아내로 달라고 허락을 받아라. 왕이 왕세자인데 안 해주겠느냐. 근데 암논은 그걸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한다면 왜 그걸 싫어하느냐? 이 왕자들 간의 경쟁 때문에 그렇습니다. 응? 압살롬의 누이만 아니었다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압살롬은 자기에게 굉장히 위협적인 하나의 세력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내가 그 누이를 이렇게 하게 되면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게 싫었던 거예요. 이런 것을 이제 이렇게 그 배경 속에서 그냥 읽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리고 그 다말을 취하고 그 다음에 자기 종을 시켜서 그냥 내보내버려라. 그냥 여염집 어떤 여인네처럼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응? 하고 싶으면 하고 이렇게 하고 내보내버리는 것과 같이 예, 똑같은 대우를 해서 압살롬의 집안을 멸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내가 바로 왕세자다. 왕, 어떤 그런 힘을 과시하는 용도로 이 다말을 범하는 이런 일을 벌였다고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내치는 것은 처음 나를 범한 것보다 더 나쁜 짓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 이건 이스라엘에서 있을 수 없는 짓이다 라고 했지만 암논이라는 이 왕세자는 그의 힘과 권력에 눈이 멀어서인지 그런 행동들, 그런 일들이 뭐 서슴없이 저지르는 일들이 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다말은 자기 이제 오빠 압살롬에게 가서 사실을 말하고 어, 거기에서 이제 칩거를 하게 됩니다. 다윗 왕도 이 사실을 듣고 분노는 했지만 뭐 암논을 어떻게 처벌을 한다든지 징계를 한다든지 이런 일을 벌이지 않습니다. 그냥 어? 그냥 해프닝으로 덮으려고 하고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그걸 마음에 꾹 담아두고 이 년 동안을 참아요.
언젠가는 내 이놈을 없애버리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 년을 참고 이제 양털 깎는, 양털 깎으면 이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축제하기 때문에 왕을 초대하고 왕자들을 다 불러서 축제를 벌이려고 합니다. 형식적으로 아버지도 좀 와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거절하게 되고, 그러면은 왕이 못 오시면 왕세자라도 좀 오게 해주십시오 해서 암논을 부르는데 다 군사들을 준비하고 있다가 암논을 죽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대로 암논이 왔을 때 암논을 죽이게 되고 나머지 왕자들은 다 무서워갖고 뿔뿔이 도망쳐서 다윗 왕에게로 갑니다. 이 소식이 이제 요나답을 통해서 또 전해지게 됐는데, 요나답, 이 소식이 왕에게 전해지게 됐는데 책사인 요나답은 다 알고 있어요. 암논만 죽었을 것입니다. 다른 왕자들은 아마 멀쩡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보면 이 요나답이 어쩌면 암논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술수를 꾸몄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압살롬을 왕위에 올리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 이런 것들이 뒤에 서로 작전을 짜고 음모를 꾸민 것은 전혀 물밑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그냥 표면상으로 해서는 결국은 왕세자인 암논은 제거된 거예요. 그럼 이제 누가 왕세자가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남아있게 됩니다. 장자가 죽음으로써 이런 이제 왕위 다툼이 더 오리무중으로 빠지게 되고 누가 될지도 모르는, 누구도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된 거예요. 원래 장자라고 한다면 그냥 당연히 돼야 되는데, 그거 죽었으면 이제 그 다음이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순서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그런 명분이 약해지게 된 상태로 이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아, 참 이 권력이라는 거, 그리고 힘이라는 거, 이것은 항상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좋기도 하지만 그것이 해가 돼서 나를 죽이는 또 그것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성경에서는 그런 것에 대한 어? 악을 늘 견, 견제하고 있습니다. 바벨탑, 그것도 바로 그거에 대한 견제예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고 흩으신 거예요. 뿔뿔이 흩어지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노아의 홍수 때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자기 좋을 대로 취했다라는 것도 지금 이 암논 왕세자가 보이는 그런 행태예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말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원하는 여인들을 다 아내로 취하고 거기에서 낳은 자녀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럼 이 자녀들이 다 또 이제 왕실의 자녀들이라고 해서 각 지방에 이렇게 가서 지도자 노릇을 하는데 똑같이 그 권세를 믿고 온갖 만행들을 저지르는 그런 일들이 바로 이 노아의 시대 때의 한 모습이에요. 그걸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제 보기 좋은 대로 다 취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들의 행위가 너무 악하여서 심판을 하게 됐다라는, 물로 심판하게 됐다라는 것도 바로 그런 타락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이 이런 어떤 신앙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왕을 구하니까 왕 제도를 우리도 따라가자고 하니까 얼마나 걱정스럽습니까? 왕을 세우긴 세우되 반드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반드시 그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를 하는 청지기적인 왕이 돼야 된다. 그것만 지킨다면 제한적으로 왕을 허락할 수 있다. 그래서 이상적인 왕의 정신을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힘과 권력이 직결되면 그런 어떤 하나님이 나를 택해서 세우신 사람, 사람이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이다. 이런 순수한 마음과 왕이 되면 백성들보다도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이끌어가야 된다. 백성들이 하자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 그런 지도력을 나타내야 된다라는 게 지금 성경에서 가르치는 모든 지도자들이 따라야 할 길이에요. 그런데 이건 싹 걷어둬버리고 그냥 세상에서 힘과 권력을 지닌 어떤 존재로만 인식해 보게 된다면 그 힘과 권력으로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해서 이런 만행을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그 일로 인해서 그는 제거당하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힘과 그런 권력이 있다면 왜 하필 그렇게 쓸까요? 그게 이제 우리들의 참 의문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내게 그런 힘이 있고 그런 돈이 있고 그런 권력이 있다면 나는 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잘 쓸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마음을. 왜? 그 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힘을 내게 주신 이유가 뭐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걸 잘 쓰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의 직장 혹은 사업장, 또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과 또 여러분에게 주신 어떤 재능들이 있다면 항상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쓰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위해서 쓰라고 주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그걸 잘 선용하게 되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그걸 잘 활용해서 열매 맺는, 그래서 어, 나중에 주인 앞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내가 너에게 그런 걸 준, 맡긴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이다. 네가 그걸 잘 활용해서 몇 배로 남겼으니까 참 잘했다. 그렇게 충성된 청지기라고 칭찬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묻어둬서 활용하지 못하거나 오히려 악용하게 됐을 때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렇게 암논처럼 죽어지게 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등장하게 되면 세상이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 집안에, 그 공동체에 칼이 끊이지 않아요. 불, 칼이라는 건 결국은 죽음이나 어떤 분란을 상징하는 것이니까 분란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계속. 어떻게 보면 우리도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서 바로 이런 정신들을 우리가 늘 새겨야 됩니다. 우리는 어, 개인의 야망이나 또 개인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선택해서 불렀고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 우리가 어, 서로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함께 활동하는 순수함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의심해서도 안 됩니다. 의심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누군가 뭔가를 하려고, 아, 쟤가 잘난 체를 하나? 우리보다 더, 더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저 영혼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저 영혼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구나. 늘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개인적인 이해관계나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어? 저 사람이 나를 이겨먹으려고 하나? 어? 나를 견제하나? 나를 미워하나? 나를 싫어하나? 자꾸만 그런 식으로 인간적으로 그걸 분별하면 그건 세상 이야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어, 저 사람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셔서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일하고 역사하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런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그런 마음으로 모두를 대할 수 있어야 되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런 것들이 세상적으로 되지 않도록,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어떤 모습이 아니라 세상 나라의 모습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위험성이 있다고 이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고한 바입니다. 근데 우리는 괜찮습니다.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라고 큰 소리 쳤지만 인간은, 인간의 이 본성은 아무리 큰 소리를 쳐도 그 상황이 되면 그렇게 이렇게 기울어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어, 그때 마음하고 뭐 일단 줘보십시오. 안 그럴 겁니다라고 하지만 그걸 받고 난 다음에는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참 이게 아이러니예요. 그러면서 다말이 한 말대로입니다. 어? 이건 미련한 짓이다. 사람들이 당신의, 너, 당신의 이 행동을 어리석다고 말할 것이다. 그걸 알면서도 그 욕망에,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런 범하고 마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이 연약한 죄성, 연약한 인간이에요. 욕망에 취약하고 아무리 의지가 강한 사람도 쉽게 무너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미 그건 판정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신앙으로 인간은 통제가 될 때 통제가 가능하고 어, 바로 잡힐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순수하고 거룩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되고, 말할 때도 항상 주어가 하나님이 돼야지 내가 돼서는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주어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내가, 내가, 내 생각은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내게 이런 생각을, 항상 주어가 그렇게 돼서 주, 어떤 주장을 하고 어떤 의견을 내놓고 그렇게 그 하나님의 뜻을 그럼 분별해서 그게 그럼 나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어, 확신한다. 뜻을 모으는 게, 의견을 모으는 게 내 생각, 내 생각, 내 생각을 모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서 받은 하나님의 뜻을 말함으로써 그 뜻을 규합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곳이 교회예요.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질서가 잡히고 또 하나님의 권위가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교회가 되, 되게 되고, 그게 아니라 그냥 사사롭게 자기 생각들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하면 이, 이런 암투와 분란이 계속되는 거예요. 계속됩니다. 칼이 떠나질 않아요. 분란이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다 자기 뜻에 안 맞는다고 불만을 갖게 될 거라고요. 전부. 그리고 그걸 갖고 자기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싸우는 구도가 되고, 또 누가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예? 이렇게 잘 나가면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어? 협조 안 하려고 그러고, 이런 아주 저속한 그런 권력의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그렇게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항상 거룩하고 고상하고 또 순수한 그런 공동체가 되려면 이 구성원 자체가 모두가 다 신앙적이어야 돼요. 이런 암논 같은, 압살롬 같은 구성원이 있으면 계속 인간적인 분란은 힘겨루기나 또 음모나 이런 것들은 계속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다윗 왕과 같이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면 내가 왕이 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시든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왕이 된다, 이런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누구를 들어 쓰실지는 모른다, 하나님께 맡기자, 이런 순수함이 필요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런 암논과 압살롬의 정신을 가지게 된다면 지극히 세상적이고 지극히 인간적인 교회로 전락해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마키아벨리식 암투가 난무하는 그런 세상을 닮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는 어둠의 영, 어둠의 영이 작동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이 작동하고 있고요. 또 어떻게 그게 같을 수가 있습니까? 전혀 다르죠. 그러려면 교회가 교회답게 되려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제대로 된 신앙, 제대로 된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철저히 살아도 주님을 위해, 죽어도 주님을 위해. 나는 그분의 청지기로서 항상 주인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나의 청지기 됨을 잊지 않고 그 원리 안에서, 그 원리 안에서 하나님을 주어로 말할 줄 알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 뜻에 마음을 맞추려고 하는 순종을 가지게 된다면 교회는 이상적인 그런 하나님 나라로서 기능하고 작동하게 될 것이고, 이런 일들은 다 수면에 잦아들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게 될 거고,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게 될 겁니다.
누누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에 여러분들이 그걸 깨닫고 실제로 신앙생활 속에 잘 적용하고 실천해 나아감으로써 교회가 교회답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마음을 같이 해서 정진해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망 잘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의지로 부족하오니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임재하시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순종함으로 성령의 생명의 법이 우리를 구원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생명의 성령의 법을 쫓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생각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감동으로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동일시해서 그 마음을 쫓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세상적인 요소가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원수 마귀가 가라지를 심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소서. 순수한 교회로서, 순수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로서 유지해 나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